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골치 아픈 사연 전쟁 같은 인생 모두 다 던져버려. 나를 위해 수고 못 부리고 살면 최고인 거지. 인생 뭐 있나 있어 말로만 하지 말고 지금부터 쨍하고 뜨는 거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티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토지 매매를 의뢰받아서 온 현장에 와 보니까요, 이렇게 또 아, 옛날 생각이 납니다. 이렇게 노지, 노지에다가 호박, 참외, 수박, 수박을 이렇게 또 오늘 매매할 현 토지에 이렇게 갖고 나서 이렇게 또 옛날 정겨운 노지 과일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오늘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 있는 멋있는 지금 토지는 제천시 수산면 전곡리가 되겠습니다. 충청북도 제천시 수산면 전곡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앞으로 보여주는 마을은 한 열 가구 정도 한적한 마을에 인심 좋은 전곡리에서 약간 떨어져 있는 계획관리 지역의 전 육백삼 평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 토지는 옆에 있는 토지보다 굉장히 높아 있습니다. 높은 데에 있어서 바로 이 땅과 바로 옆에 있는 땅 사이에는 작년에 수로, 수로공사를 원활하게 마친 오른쪽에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토지의 지목은 계획관리의 전 육백삼 평이고요. 지금 방금 전에 참외, 수박, 예, 요 몇 가지 과일을 심어놓은 토지고요. 지금 앞으로 보여지는 파, 파하고 검은 비닐로 아마 또 뭐 다른 농사를 또 심으시려고 이렇게 준비 중에 있고요. 비닐가 씌워져 있는 앞에 토지도 오늘 토지에 속해 있는 육백삼 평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토지 잘 생겼어요. 바로 도로에 바로, 예, 근접해 있고요. 이곳에서 지금 이 방향으로 콩밭 지금 보고 있는 영상 쪽으로 좌쪽으로 차로 일 분만 이동하시면은 바로 청풍호가 바로 근접해 있습니다. 낚시도 뱃놀이도 할 수 있는 이런 청풍호가 나와 있고요. 자, 이 땅에 좀 얼굴을 좀 땅이 잘생겨서 얼굴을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땅, 이 콩밭이 오늘 토지 전 땅에 속해 있고요. 비닐하우스와 함께 하우스, 예, 하우스 바로 옆에 파, 그리고 저 끝, 끝에 지점은 방금 전에 수박하고 참외하고 호박을 심어놓은 토지까지 해서 잘생긴 계획관리 지역의 육백삼 평이 되겠습니다. 아마 이제 이곳 땅 주인께서요. 자, 이제 제가 좀 이따가 이제 드론을 띄우면은 오늘 땅에 얼굴이 나오는데요. 저쪽 콩밭 끝에 백구십팔 평인가 거의 약 이백 평을 작년에 평당 십만 원에 매매했습니다. 오늘 이 땅 그 가격보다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오늘 계획관리에 멋있는 토지 육백삼 평을 예, 매매하려고 이렇게 예, 촬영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평수가 육백삼 평이니까요. 가까운 분들하고 오셔서 반만 사셔도, 삼백 평만 예, 사셔도 굉장히 가성비가 뛰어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저 앞쪽으로 보여지는 예, 저 산은 아마 청풍의 예, 전망대인가요? 전망대. 예, 전망대가 보여지고요. 자, 이곳은 수산면 소재지가 차로 한 이 분 거리에 예, 접해 있고요. 그리고 또 지금 이곳 마을, 전곡 마을 바로 이 토지 옆에는 마을버스 정류장, 마을버스가 하루에 이렇게 또 운행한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여기 이제 많은 분들이 오시면은 뭐 자전거나 또 자전거가 조금 힘드신 분들은 예, 전기 자전거 이용하셔가지고 수산까지 이렇게 자주 왔다 갔다 하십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지금 저 앞에 제 차 옆에 보시면 마을버스 전곡리 예, 정류장이 예, 나와 있고요. 바로 앞에는 또 이 차선 도로, 이 차선 도로가 바로 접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 차선 도로가 접해 있어도 하루에 큰 차나 이런 차들은 거의 예, 다니지 않아서 항상 조용합니다. 지금 오늘 콩밭이 전 토지 육백삼 평이 되겠고요. 저기 콩밭 끝에 전주 쪽에 있는 땅 이백 평은 작년에 평당 십만 원씩 매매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이런 땅에 얼마에 판매가 된 거는 요즘 디스크를, 디스크를 열어보시면 예, 일 년 내내 땅 매매하는 금액이 그대로 실거래로다가 이렇게 누구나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바로 옆에 있는 땅도 저희가 십만 원에 매매했는데요. 아마 오늘 요 땅은 제가 가격을 한 번 더 사장님한테 한 번 더 예, 쫄라가지고 좀 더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해서 한번 좋은 가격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 한번 해드릴게요. 저 끝에 내려오는 아주 멋있는, 예, 지역. 아, 요것도 한번 설명해 드려야 되겠네요. 저쪽 지금 바-, 바라보는 언덕 왼쪽으로 가시면은 백봉 주막이라고 모든 산악인들이 잠시 쉬어가는 막걸리가 끝내준다는 백봉 주막도 이곳 현장에서 한 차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정말 산과 물과 바람, 시간도 잠시 쉬어간다는 충북 제천시 수산면에서 오늘 계획관리 지역의 전 육백삼 평 저렴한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거 마음 맞는 분하고 반반, 예, 삼백 평씩만 분할해도 정말 좋은 가격으로 바로 내 땅 옆에 이렇게 또 아늑한, 예, 수로 배수로가 바로 공사가 되어 있고요. 아늑한 지역에 오늘 토지 육백삼 평 토지 정말 잘생겼습니다. 저보다는 조금 못생겼는데 오늘 토지는 잘생겼어요. 저 그때부터 뭐 수박이나 참외, 대파, 그리고 가운데는 뭐 다른 걸 또 심으시려고 이렇게 또, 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또 전 바로 다 화면을 꽉 채우고 있는 콩밭은 다 오늘 토지 육백삼 평이 되겠습니다. 드론을 띄워서 오늘 토지를 보내드리고요. 와, 왜 아무도 안 계시지? 콩밭매는 아낙네가 아무도 없습니다. 새참 먹으러 갔나? 아닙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예, 저같이 미친놈 아니고서는 이 한 시 반쯤 움직이잖아요. 자, 저는 우리 고객님들이 만족할 때까지, 좋은 물건 찾을 때까지 제 몸 다 불사하고 뜨겁던 말던 불속까지 뛰어들겠습니다. 자, 오늘 멋있는 땅, 예, 관찰하시면서 남은 시간 행복하시고요. 이번 주 내내 행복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독자님 이번 주 토요일 날 로또 일 등 돼서 대박 나십시오. 고맙습니다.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골치 아픈 사연 전쟁 같은 인생 모두 다 던져버려.